믿고 가 널 믿고 가 너와 함께라면 ready to go. 세월은 그렇게 흘러 날 생각하면 너 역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임영웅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입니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이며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트로트 열풍의 주역 임영웅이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은 울림으로 감성 히어로라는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음악이라는 힘을 보여주고 리스너들의 마음을 따스하게 만드는 그를 대표하는 포인트는 감성 장인입니다. 임영웅은 지난 삼월 종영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이하 미스터트롯에서 현역부로 출연해 긴 무명 생활을 청산했습니다. 출연 당시 일 차 예선에서부터 그는 노사연의 바람으로 진한 감성이 담긴 노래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쟁쟁한 참가자들 사이에서 아직 어린 나이에 이런 감성이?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임영웅은 자신만의 감성을 표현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렇게 매회 레전드 무대를 갱신했다. 특히 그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는 미스터트롯을 통틀어 레전드 무대로 꼽힐 정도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구슬프고 깊은 울림을 선사 엠씨 김성주는 이 무대에 눈물을 보일 정도로 임영웅이 얼마나 곡을 잘 해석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배우 전미도 등도 인터뷰나 방송 등을 통해 임영웅의 깊은 감성에 반해 팬이 됐다고 고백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따뜻한 감성들, 눈물샘을 자극하는 깊이 있는 호소력 등 임영웅은 감성 히어로 하는 수식어까지 획득하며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상품으로 심사위원이었던 히트곡 제조기 조영수 작곡가의 곡을 받게 되는 영광까지 누리게 됐습니다. 그 결과 지난 사월 이제 나만 믿어요를 발매, 음원 사이트 최상위권을 차지하며 히어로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에 트로트 발라드로 잔잔하고 감성적인 임영웅만의 장점을 더욱 발라드로 잔잔하고 감성적인 임영웅만의 장점을 더욱 부각시킬 수 있을 정도로 따스한 매력을 발산해 또 한 번 리스너들과 대중들의 마음을 자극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후 임영웅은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 학당에 고정 출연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알, 무대 매너와 부드러운 보이스, 가슴 깊이서 우러나오는 울림과 감정 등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감성을 통해 흥과 감동을 선물한 것입니다. 이러한 무대들 중 일부는 음원으로도 발매됐고 연령층에 상관없이 귓가를 사로잡는 그의 감성에 매료된 리스너들 덕분에 음원 차트에서도 그의 활약은 이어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임영웅은 지난 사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싱글 히어로 발매했습니다. 가을 감성과 맞는 곡이기에 임영웅이 이번 곡으로 또 얼마나 많은 리스너들의 귀와 감정을 사로잡고 레전드 기록을 세울지 궁금증과 감정을 사로잡고 레전드 기록을 세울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발매와 동시에 임영웅은 음원 강자 비티에스, 블랙핑크를 제치고 멜론은 이 위로 음원 차트에 진입, 지니, 벅스 등 여러 음원 사이트에서는 일 위에 등극한 뒤 계속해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여러 뮤지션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새로운 음원 강자 히어로로 떠오른 임영웅, 매 색다른 감성으로 레전드 기록을 세우고 있는 가운데 그가 그려낼 트로트 영웅으로서의 활약이 더욱 궁금해집니다. 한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을 응원하는 광주 전남 팬들이 성금을 모아 지역사회의 나눔을 실천해 눈길을 끕니다. 육 일 광주시에 따르면 임영웅 응원방 영웅시대 광주, 전남 지역 회원들은 이날 지역사회복지기관 예순 곳에 쌀과 컵라면을 전달했습니다. 회원들은 가수 임영웅의 신곡 발표와 콘서트 개최를 맞아 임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계획했습니다. 응원하기 위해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계획했습니다. 영웅시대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쌀과 컵라면은 이날 오후 광주 지역 아동그룹홈 서른다섯 곳, 장애인 공동생활가정 스물다섯 곳에 각각 전달됐습니다. 회원들은 앞서 코로나 십구로 혈액 수급이 어렵자 헌혈 봉사활동을 펼치고 선별진료소 의료진을 응원하는 간식을 전달하는 등 나눔 활동을 활발히 펼쳐왔습니다. 강미정 영웅시대 광주, 전남지역 응원방장은 회원들이 가수 임영웅의 신곡 발표와 콘서트 개최를 응원하기 위해 화환을 보내는 것보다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쌀을 후원하는 데 뜻을 모아줬다며 앞으로도 영웅시대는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것으로 가수 임영웅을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